우리들의 찐빵에 대하여. 송찬호. 설레는 마음으로 늦은 저녁 당신과 마주 앉았지요. 진열장 유리 밖에서 처음 춤추는 당신을 보았을 때 둥글게 부풀어오르는 당신의 춤은 참 보기 아름다웠습니다. 설탕처럼 반짝이는 불빛 아래 둘러선 사람들은 듬뿍 동전을 던졌고요. 난 그런 당신을 사모했습니다. 내 발걸음은 늘 당신의 거리를 향했습니다만 내겐 눈길 주지 않고 포근한 그릇에 파묻혀 당신은 늘 무언가 골똘히 생각하는 듯 했어요. 짐작건대 거리 맞은편 진열장 속 그 행복이란 보석을 생각하지 않았겠어요. 그런데 오늘 가까이서 당신을 보니 퉁퉁 부어오른 당신의 발, 부어오른 당신의 얼굴, 오, 당신은 부푼 것이 아니라 부르튼 거군요. 춤을 추다 지쳐 그대로 주저앉아 빵이 된 거군요. 우리들의 찐빵에 대하여. 송찬호. 설레는 마음으로 늦은 저녁 당신과 마주 앉았지요. 진열장 유리 밖에서 처음 춤추는 당신을 보았을 때 둥글게 부풀어 오르는 당신의 춤은 참 보기 아름다웠습니다. 설탕처럼 반짝이는 불빛 아래 둘러선 사람들은 듬뿍 동전을 던졌고요. 난 그런 당신을 사모했습니다.
내 발걸음은 늘 당신의 거리를 향했습니다만 내겐 눈길도 주지 않고 포근한 그릇에 파묻혀 당신은 늘 무언가 골똘히 생각하는 듯 했어요. 짐작건대 거리 맞은편 진열장 속 그 행복이란 보석을 생각하지 않았겠어요. 그런데 오늘 가까이서 당신을 보니 퉁퉁 부어오른 당신의 발, 부어오른 당신의 얼굴, 오, 당신은 부푼 것이 아니라 부르튼 거군요. 춤을 추다 지쳐 그대로 주저앉아 빵이 된 거군요.